네, 부탄 갔다가 왔어요. 그래서 영상도 찍고, 네, 재밌는 추억도 하고, 잘 여행하고 왔어요. 예 네, 볼거리를 많이 없 없는 들 하지만 또, 또, 그래도 괜찮았어요. 네. 부탄 옷이요. 아, 부탄 옷도 너무, 너무 이뻤어요, 진짜로. 이게, 와, 부탄 옷이 그 고, 남자 입은 고가 너무 이뻐서. 아. 그게 어찌 보면 약간 그 가운 같기도 한데 너무 깔끔해 보였어요 진짜 정장으로 사람들도 이게 렇 제가 그 여기 입고 그 있는 사람들하고 좀 얘기도 좀 해봤거든요 사진도 좀 보여드릴 텐데 그 사람들도 굉장히 좋아하더라고요 이거 우리 전통 복장이라고 어 괜찮 좋다고 자부심도 있더라고요. Hello. Hello. Hi. Yeah. yeah. What's your name? My name is -Chin. to... dorji Ching. dorji Ching. Yes. Ah, thank you. Wow. <laughs> Very nice. This is gold, right? is our national dress. Yeah. Really nice. Wow. Really, I want to try it. <laughs> yeah. yeah. It's really nice. Very... <laughs> 어, 이네스스아 예. 낯 look like is a Bhutan? Yes, you like Bhutan. Bhutan people? Yes, yeah. I look like. Yes, like yes, yeah, I look same 아 like like yes. <laughs> no yes, yes. 넘어가서 밥 먹었어요. 예 만두 먹고요. 모모 부탄 만두 먹었는데 만두는 우리나라 막 그냥 만두랑 맛 똑같았어요. 예, 영상도 찍었고요. 이거는 또 약간 빨간데 이것도 국수였어요. 라면 같았어요. 근데 녹색 이건 팍지 고수였고요. 이렇게 또 이것도 또 빨간 건데 스파게티처럼 생겼는데 불닭 볶음면하고 스파게티하고 섞어놓은 거였어요. 매웠어요. 그때. 부탄 사람들 다 음식 다 맵던데요. 매운 거 좋아하던데. 영상도 많이 찍었습니다. 이렇게. 이것도 먹방도 찍었어요. 어, 만두 진짜 맛있어요. 우리나라 만두랑 거의 맛이 같은데. 만두 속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속은 우리나라 그냥 고기 만든 고기랑 슷한데 당면 들이 있고, 우리나라 만두랑 같아요. <laughs> 국물. 생각보다는 안 매운데? 엄청 빨개서 이게 좀 매워서 매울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는 근데 매우 매콤합니다 매콤한 맛이 음. 국물의 느낌은 약간 중국 우육탕 느낌? 만두가 된다, 물. 물 히말라야 물입니다. 히말라야. 와 물이 제일 맛있네요. <laughs> this m o m e is good. It's s a n d same like this Korea. Yeah, same, same. Yeah. And it's a, a, 여기 스모킹 하면 벌금 500이라고 담배를 길에서 담배를 못 해요 누가 골목에선 펴도 된다고 하는데 그게 확실하진 않아서 어디가 골목이고 이게 몰라서 길에서 담배를 못 피웁니다. 길에서 담배 피면 벌금 내야죠. 길아 그냥 길, 길에서 싱가포르보다 더해. 싱가포르 길에서 담배 펴도 되거든. 담배 꽁초를 버리면 안 되지. 근데 담배 피는거 자체도 안 됩니다. 여기 뭐 이렇게 사람들 운동하는 데도 있고요. 여기 은행 건물이고요. 부탄 부탄 뱅크 이런 건물이고, 뭐 길거리 모습, 집. 여기가 강간데 강인데 개울인데, 이 개울에 철망 있죠. 철망 뒤가 인도고 이쪽이 앞인데, 철망 뒤가 인도거든요. 저 인도 쪽에 쓰레기하고 부탄 쪽에 하고 부탄 쪽은 쓰레기가 없어. 우탄 쪽에는 쓰레기 봉지 몇개 밖에 이렇게 바람에 날린 거 이런 거 밖에 없는데 저철망기가 인도거든요. 인도에는 막, 오, 겨울에 쓰레기가 그냥 쓰레기장이더라고요. 그래서 이 친구들 만나서 그래서 이 친구들하고 사진도 찍고, 이친구하고 이것도 먹고. 이친구 하고, 친구 나고 거사줬 하고 이친 하고 하친 이것도 먹었어요 여기 친구랑 같이 왔는데요 이 친구가 이거 사줬어요 이게 i k a r 부츠카, 부츠카, k a r a Pushikara, p u s h i k a 여기 국물 같은 게 있어요. a Pushikara, p u 여기 i k a 다가 뿌려서 안에다가 넣어서 네. 그래서 음 t 음 s t y how, 음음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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e 음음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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에 튀김 안에 으깬 감자랑 고추가 들어간 것 같은데 음, 많이 매워요 같이 이렇게 먹고 있습니다 <놀람> Me? It's too long? No. How old are you? I'm no. 35. 35. 31. 31. I'm 40. <laughs> you are looking very young. Yeah. 31. 41. I'm 40. <laughs> <Yeah>. <laughs> I was born in so 1978. You're lying, you're lying. you look like 40. Me? No, no. <laughs> Kidding. Kidding. Okay. i I'll show it. This one is from Korea. You, you know this one? is it? Not No, it's this is Korea. Uh, this is Korea. Samyang. <coughs> um, yeah. Yeah, Samyang. Okay. For you? Very spicy, dude. Very spicy. Yeah. yeah spicy. 8? <laughs> eight? Yeah. Eigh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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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8 to 9. 8 to 9. Yes. Eight, to nine. Eight, to nine yes. 8 to 9. 8 to 9. Wow. What time sleep? What time go to bed? 10.30 uh, to 11. 10.30 to 11. Yeah. Oh, wow. That's 8 to 9. Eat and then one hour let sleep. That's not good. For, Why? Because it's a... So, okay. What is better? A, I, heard, I visited Bangladesh before. Yes. Bangladesh is before. So 10 days ago. Bangladesh people are eating the dinner at 10 p.m. Hmm? 10 p.m. 10, 10 to 11. 10, 10 p.m. step, 11 is. And then 11 p.m. s l e e Right after dinner. <laughs> <laughs> I'm comfortable. <Yeah>. I'm comfortable. <laughs> Eat and. Uh, Two and sleep. I don't know, I paid. I paid. Okay, bye bye, friend. 땡큐 a n k you. See you later. t h a 친구들이에요. 저보다 동생들이 저보다 한참 어린 동생들이고요. 이 친구들 만나서 같이 얘기도 하고 맛있는 것도 먹고 제가 불닭볶음면 팔길래 그 슈퍼에 그래서 불닭볶음면 하나씩 선물로 사주고 그랬겠습니다. 차 마시고 뭐 간식 좀 먹으러 가자 하더라고요. 그래서 간식 좀 먹으러 가서 그래서. 어, 예, 부탄 음식, 부탄 간식이래요, 이제. 예. 그래서 그것도 사먹고 뭐 이랬습니다. 그래서 뭐 영상, 그러니까 가서 뭐 이렇게 길도 찍고, 예, 가서 이 사람들하고 같이 사진도 찍고, 같이 얘기도 하고, 예, 먹방도 하고, 뭐, 그래서 잘 하다가 잘 여행하고 왔습니다.